그리고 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머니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처음 뵈는 거 맞죠?
네.
네, 오늘 어떤 점이 마음에 들어서 상담을 하게 되셨을까요?
아, 여기 휴게소에 갔는데, 다른 환자분하고, 보호자님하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너무너무 자상하게 잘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염치 무릅쓰고, 어, 말씀 도중에 말씀 끊고 명함 좀 하나 달라고 했어요. 그렇게 해서 하게 됐습니다.
아, 네. 제가 상담을 하고 보장 분석까지 바로 하고 자녀분들 것까지 제가 상담해 드리기로 했는데요. 주변에 설계사분이 있는데 저한테도 상담하고 믿고 이제 바로 정보를 다 주셨어요.
네.
예, 주변에 만약에 좋으신 분들 있으면 궁금해하신 분들 있으면 또 소개해 주실 거예요?
네, 네, 그러겠습니다.
아, 네.
네.